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에서부터 32절까지의 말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약간 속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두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지기요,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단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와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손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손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뱌와 엘리에셀이니 그 이외에는 다른 이들이 없고, 르하뱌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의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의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렛 오모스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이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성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멘.
제가 작년이었나요? 그 시카고에 가가지고 그 시골 교회죠. 아주 이게 약간 시카고의 그 외곽지대에 있는, 시카고는 그냥 땅이 굉장히 넓어요. 넓은 곳에 이렇게 분포돼서 살아가는데, 그곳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부흥회를 갖다 이제 인도를 하게 됐잖아요. 근데 그 교회는 이제 미국 교회당을 빌려서 쓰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미국 교회 담임 목사님이 백인 교회인데 백인 교회 담임 목사님이 한국 목사님이에요. 근데 그리고 한국 목사님인데 가만 보니까 2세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아주 영어를 꽤 잘하시는 한국 목사님. 그래서 이런 미국 시골 교회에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됐나 궁금하잖아요. 그 저기 이제 우리 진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빌려 쓰는 그 미국 교회당인데 거기 교회 담임 목사님이 한국 목사님이. 근데 그게 이제 이유가 있더라고요. 예. 그 미국 교회에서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예. 목사님은 뭐 부담도 없어. 그냥 설교 말씀하시고 그냥 성경 공부도 다 그 교인들이 미국 저 백인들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다 인도하고 예배도 그냥 주일날 한번 이렇게 드리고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그냥 거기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그 백인 성도들이 너무 이렇게 좀 행복하게 잘 목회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잠깐 이제 얘기하는데 이제 한국 교회로 이렇게 한국 교회도 진짜 이렇게 인재들이 많이 필요한데 좀 일하면 이제 어떻겠습니까 하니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한국 교회는 힘이 든 거예요. 근데 거기서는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미국 개신교의 70%가 작은 교회입니다. 이제 미국, 한국이든지 미국 이제 한인교회든지 미국 교회든지 신학교를 졸업한 젊은 목회자들은 대부분이 다 이제 작은 교회 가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민교회는 이게 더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이제 이렇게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미국 교회 대부분이 이제 150명 미만, 다 미국 교회당 가면 다 작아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우리 교회보다도 더 작아. 대부분이 미국 교회가. 이제 많게는 이제 50명 안팎의 작은 교회. 근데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는 분들은 이제 이왕이면 좀 큰 교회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옛날하고는 다르게. 그래서 1000명 이상 모이는 대형 교회에서 이제 부목사로 사역 경험을 쌓기를 원해요. 그래야 이제 또 그 다음에 또 연결되는 일들이. 근데 미국 교회 10곳 중에서 7개는, 그러니까 70%는 평균 출석 인원이 65명이에요. 65명. 65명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아주 큰 교회예요. 그러니까 미국 교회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제 교회가 작고 대부분은, 근데 이제 대부분의 또 성도들은 또 큰 교회로 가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주위 종들이 이렇게 그쪽으로 많이 몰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목회자 찾는데 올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불면 떠나갈까 봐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교회 가만 보니까 이게 진짜 전 세계적인 경쟁이에요. 레위인이 없어 지금. <laughs> 레위인이. 그리고 하려는 사람도 작은 교회는 레위인도 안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몇몇 교회에 이렇게 몰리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작은 교회에서 청빙하려면 그 시골 교회, 그 미국 시골 교회처럼 그냥 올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백인 교회에서 동양인을 갖다가 그것도 한국인의 일세를 갖다가 청빙을 했겠어요? 백인들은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갈 사람들이. 그러니까 또 찾다 보니까 그나마 괜찮은 사람들이 이제 한인들이 그래도 신앙심이 깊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붙들고 안 놔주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떠날까봐 그냥 제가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차도 무슨 큰 집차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야, 그 목사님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래서 재밌게 사시더라고요. 예. 뭐 골프 치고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아유, 목사님 운동도 하셔야죠. 그래서 회원권도 끊어주고, 이게 서비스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미국 시골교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딱 65명 그 사이즈 되는 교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성도들이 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사실 한인교회에서 섬기면 훨씬 더 이렇게, 우리도 다 문제가 있거든요. 그런데 가만 얘기 들어보니까 올 이유를 찾기는 좀 별로 어렵겠어요. 오늘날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이 뉴저지에서 제가 뭐 12년 전에 여기 뉴저지 교회 회장할 때만 해도 250교회 정도, 근데 지금 한 140교회. 이제 교회가 없어지는 까닭은 간단해요. 후임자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근데 목회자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가는데, 이게 작은 교회에서는 또 재정적인 뒷받침이 안 되니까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이런 문제가 사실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있었었어요. 오늘날 있는 문제가 해 아래 새 것은 없어요. 항상 이게 과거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그런 순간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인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레위인을 찾기가 엄청 어려웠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기가 어려워. 원래는 가나안 정복을 할 때 레위인의 숫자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각 지파로 다 흩어져 가지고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각 지파 중에서, 그리고 제사 드리는 일을 돕도록. 그래서 레위인들에게는 특별한 분깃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먹고 사냐? 그 지파 사람들이 11조를 해야 돼. 11조를.
11조를 해야지 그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레위인에게, 그러니까 이게 10가정이 제대로 11조 하면 한 사람의 레위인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11조가 그 사람의 월급이 되는 거니까. 근데 이런 구조인데 사람들이 11조를 안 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켜. 그러니까 레위인에게 줄 게 없어. 그러니까 레위인은 먹고 살 길이 없어진 거예요. 이게 먹고 살 길이 없어지니까, 아니 이게 신학교를 가서 목사가 돼도 아니요, 막막해. 애를 키울 수가 없어. 뭐 이게 집도 하나 마련해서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 이게 다른 사람처럼 평범하게 사는 길이 없어. 그러니까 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사사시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문화가 뭐냐 하면 이게 재물 문화예요. 바알신과 아세라신은 딱 그거거든요. 돈신이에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냥 이 돈 벌고 먹고 사는 일에 다 올인해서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신앙은 2차적이 되어버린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했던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뭐 훔쳐서라든지 뭘 해서든지 부자가 되려고 하고, 그리고 그렇게 부자가 되게 해주시는 가나안 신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꾸 말씀에서 떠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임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이런 일에 자꾸 소홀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 제사 드리는 일에 앞장서서 도와줘야 될 레위인도 경시하게 된 겁니다. 그때 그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사기 17장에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벌려고 이제 어머니 돈을 훔치죠. 은 1100개. 그리고 그 돈으로 이제 새긴 우상하고 부어 만든 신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 집안에다 두고, 그러니까 남보다 잘 살기 위해서 집안에서 이제, 근데 이게 말씀을 누가 가르쳐야 하면 레위인에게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줘가지고 그 사람들의 전문가가 가르쳐야 되는데, 그냥 어설프게 그냥 내가 그냥 혼자서 성경 읽고 내가 그냥 제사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만들어요. 이 미가라는 사람이. 이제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니 레위인이 무위도식하면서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이제 유랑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니 그냥 한 레위인을 갖다가 찾아낸 거예요. 이 돌아다니는 레위인. 자기 집이 이제 잘 먹고 잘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 가정 예배를 계속 이제 제사를 드리고 이제 있었는데 자기 아들을 제사장 만들어 가지고 아무나 제사장 되는 거예요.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한 떠돌아다니는 청년 레위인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목회자를 만난 거예요. 이거 보니까 사람이 괜찮아. 그래가지고 이제 연봉 계약을 하고 이제 우리 이제 집에 이렇게 이 교회가 있으니까 와서 섬겨달라고 하니까 이게 조건이 맞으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섬기게 된 겁니다. 그 집에 가서. 그래서 이 제사장 일을 하게 되는데 이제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제 개척교회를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미가만 제사장을 찾아다닌 게 아니거든요. 다 없어진, 세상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 레위인 제사장이 다 어디론가 숨어버려가지고 찾을 길이 없어서 너도 나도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적인간을 찾는데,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단지파가 있었어요. 단지파 사람들이 어느 날 라이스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미가의 집에 이르러 보니까 그 집에 멀끔한 젊은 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미가 개인을 섬기기에는 너무 아까워. 이 사람이 인재야 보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합니다. 여기는 그냥 성도 수도 몇 명 안 되는데 우리는 단지파다. 예? 수만 명이다. 우리를 와서 좀 제사장 노릇을 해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이 그냥 옮기는 거예요. 개척교회 목회자를 큰 교회에서 스카우트해 가버린 겁니다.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엉망이었습니다. 레위인은 원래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로 생활하게 되었는데 그런 기본적인 내용이 지켜지지 않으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레위인들의 주의를 포기하게 됐고 제대로 된 사람을 구할 수 없게 되니까 사람들은 그전 다음에는 그냥 아무나 제사장을 삼아서 그냥 당신이 설교하세요, 당신이 설교하세요, 당신이 가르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나 이제. 그래서 소수의 또 레위인은 수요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많은 곳에서 청빙을 하니까 이제 골라가야 될 형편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이 개인보다도 작은 교회보다도 이 한 마을보다도 이 한 지파에서 오라고 그러니까 그냥 당장에 이제 또 그곳으로 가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주님을 섬기는 일에 소홀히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 그러니까 이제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과 제사장과 모든 제사가 무너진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면서 늘 외적의 침입을 전체적으로 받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으면 딱 그때뿐, 모두가 다 가나안 문화에 젖어서 우상을 섬기는 비일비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고 하지도 않고 다 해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한 발 디디고 세상에 한 발 디뎌가지고, 제가 그래서 연휴 때만 어디 가지 말라고 내내 얘기하죠. 주일 성수하고. 근데 세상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하나님 섬기는 일이 이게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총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러니까 또 망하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사사를 보내가지고 구원해 주지만 결국 딱 그때뿐.
그래서 또 할 일 없는 레위인의 직분을 포기해서 실제로 여호와 섬기는 일을 이제 제대로 나중에는 찾기도 어려운 시대. 그러니까 다 이제 무너지는 거죠, 다. 이제 이 문제를, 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한, 사울왕도 그걸 못했거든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오늘 본문의 다윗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수없이 많은 업적이 있지만 가장 큰 업적입니다. 이 사람이 세운 업적이 성전과 성전이 아니에요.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자면 성전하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의 2절이에요. 23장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3장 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아멘. 다윗이 가장 큰 업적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은 거예요. 그리고 레위 사람을 다 모아가지고 그 레위 사람들에게 일을 맡깁니다. 그 숫자를 다 계수해가지고 그들 모두에게 맡겨진 사명, 여러분들은 딴 거 하지 마시고 주의 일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먹고 살 수 있는 확실한 길을 열어줘요. 여호와의 성전을 보살피는 사람들, 관원과 재판관으로 일하는 사람들, 문지기 하는 사람들, 찬양 사역자들을 구별해서 그들로 하여금 주의 일을 하면서 살라. 제발 딴 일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집중해달라. 이들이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오늘 본문에 다 나오는 얘기지만 안식일 지키게 하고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여호와 신앙을 공고히 하게 한 겁니다. 이거예요. 이래서 다윗의 왕국이 영원히 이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열심과 그 성전 안에서 말씀에 따라서 지키며 제사를 드리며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정말 기쁨으로 주를 섬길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면서 드디어 이스라엘은 각자 소견대로 행하던 악한 습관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를 섬기는 주의 백성이 된 겁니다. 다윗의 나라가 영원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이유예요. 우리 오늘날, 우리 어제도 저기 목사님 만나서 같이 얘기하지만 진짜 위기예요, 총체적으로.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더 이상 목회를 안 하려고 그래. 우리 <laughs> 아들들부터 시작해요. 교회가 서야 되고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주의 종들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것이 미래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에 힘써야 되고, 오늘 본문에 주는 교훈은 간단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성전을 사랑하는 것이요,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는 겁니다. 말씀에 따라서 할 도리를 다 하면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이런 기본적인 일들이 돼야지 그 다음에 좋은 목회자들이 계속 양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또 성전을 지키고 말씀을 가르치면서 모든 성도들이 다 복을 받게 돼요. 한 나라가 강건하게 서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성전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켜 행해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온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동산 가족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말씀에 따라서 지켜 행하지 않으면 결국은 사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은 세상과 짝하여 계속 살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사라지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신앙도 약해지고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면서 모든 축복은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어떻게 나라를 세웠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대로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반차를 따라서 레위 족속들을 확실하게 서게 하고 또 제사장들로 하여금 아침과 저녁으로 예배드리게 하고 그렇게 여호와 신앙을 바르게 잡았던 결과 이 나라가 강력한 나라로 온 백성이 다 잘 살게 됩니다. 이 모습을 우리도 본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정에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부터 내 생각이 많겠지만 늘 말씀에 따라 순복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